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층으로 여물통 쌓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우선 나무 테이블, 울타리 토대, 천장, 기둥, catwalk, 그리고 제일 중요한 여물통이 필요합니다. 아, 사다리도 있으면 이쁘게 짓기 좋으니 챙겨주세요. 우선 나무 테이블은 여물통을 설치하려는 좌측 두 천장 사이에 설치를 해줍니다. 그리고 울타리 토대를 테이블의 가운데에 설치하되 오른쪽으로 살짝 치우치게 설치를 해주세요. 그리고 테이블은 회수해도 됩니다. 제일 그리고 까다로운 작업, 기둥을 이제 설치해 주시면 되는데요. 천장 아래에 설치 시에는 정중앙 에임 말고 우측 중앙 에임으로 살짝 비틀어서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울타리 토대를 우측으로 박는 이유가 이것 때문인데요. 잡힐 때는 이동을 하면서 울타리 토대의 높이에 어, 그 기둥의 위가 맞춰지도록 설치를 잘 해주세요. 그리고 그 기둥이 설치가 됐다면 그 위에 천장을 설치해서 울타리 토대와 높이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울타리 토대의 반대편에 catwalk를 설치해 주시면 이제 거의 끝났는데요. 이렇게 하고 엑소맥으로 catwalk, 울타리 토대를 제외한 설치했던 것을 회수해 주세요. 그러면 여물통을 설치하기 위해 깔끔하게 세팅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제 여물통을 이쁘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어, 빌더들의 필수 아이템이죠. 사다리를 이용해서 평행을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먼저 일 단의 여물통을 설치해 줍니다. 그 후에 이 단 여물통을 설치할 catwalk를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설치가 돼요. 네. 그리고 나머지 이 단 여물통도 예쁘게 박아주시면 완료입니다. 이 영상에선 이 단으로만 했는데 이 원리를 반복해서 사용하면 삼 단도 가능하고 계속 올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가지 활용도 가능하고요. 물론 이 작업은 어, 대칭하여 왼쪽으로 진행하셔도 가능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알찬 꿀팁이 되었길 바라면서 다음 편에서 만나요. 안녕.